벤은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술 마실 돈을 빌리느라 인간관계는 박살이 났고 이제 술집 주인마저 벤을 멸시하는 신세가 됩니다.
Serve me today. That'll never come in here. Stop fucking with me!
부인은 아들을 데리고 진작에 떠나버렸고 직장에서도 해고당하게 되죠.
We're gonna let you. Okay?
결국 벤은 살면서 소유했던 모든 것을 정리하고 라스베가스로 떠나게 됩니다. 라스베가스에 도착한 벤은 횡단보도에서 한 여자를 칠 뻔합니다.
That was a red light. I walked start.
바로 거리의 여자 세라였죠. 벤은 세라와 다시 마주치게 되고 돈을 내보이며 하룻밤을 보내자고 합니다.
I will give you $500.
In the car.
Really, whatever you want.
Why don't you give me the money in the car?
모텔에서 벤은 세라에게 그저 얘기나 하면서 시간을 보내달라고 얘기합니다.
I just washed it.
Or listen. Just stay.
그리고 세라는 벤에게서 묘한 동질감을 느꼈죠.
Maybe you love Vegas.
Came here to drink myself to death.
세라는 대낮까지 벤과 함께 늦잠을 잤습니다. 다음날 집으로 돌아간 세라는 포주인 유리를 마주치게 되죠. 그리고 유리는 상납금이 부족하다며 세라를 폭행합니다.
What do you think?
세라는 예전부터 유리에게 폭행을 당해왔습니다.
That's a 16-year-old girl? Is that what you think?
그녀도 절망적인 사람이었죠.
That's what you play?
벤과 세라는 다시 한번 마주치게 됩니다.
But if you have some free time, I thought maybe we
벤은 세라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지만 벤이 좋아지는 게 두려웠던 그녀는 제안을 거절합니다.
No, I can't have dinner with
하지만 그날 밤 벤이 계속 생각났던 세라는 모텔로 찾아오고 둘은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you. You still want to have dinner?
벤과 세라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Ben,
Wonderful.
세라는 다시 모텔로 갈 벤이 불쌍했는지 자신의 집으로 가자고 합니다.
why don't you stay at my place? We're going to talk till late. We're going to sleep till late.
Oh, you're extremely beautiful.
그리고 세라는 점점 진지한 관계를 원하게 됩니다.
When is your rent coming up tonight?
세라는 모텔을 전전하던 벤에게 자신의 집에서 사는 게 어떠냐고 제안합니다.
I think you should go and bring all your stuff over here.
하지만 벤은 알코올 중독자와 사는 것이 쉽지 않을 거라고 얘기하죠.
See not around. Throw up all the time.
세라는 벤에게 휴대용 술병을 선물합니다. 벤을 현재 모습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였고 그들은 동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Looks like I'm with the right girl. Seeing Ben impress you and buy this
둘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듯 했지만 벤은 술로 인해 점점 망가져갑니다. 카지노에서 행패를 부리고 집에서는 구토와 발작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세라는 이런 벤을 계속 사랑합니다.
some sort of angel visiting me.
세라와 벤은 사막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둘은 사람이 적은 모텔을 잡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행복은 잠시뿐이었고 벤이 테이블을 부수는 바람에 모텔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Sorry, we'll pay for the table and
Don't worry. Don't worry. You check out first thing tomorrow, and after that, I don't want to see either one of you back here ever again.
집에 돌아온 세라는 병원을 가보라고 얘기합니다.
I want to see a doctor.
I'm not gonna see doctor.
하지만 벤은 받아들일 생각이 전혀 없었고 결국 그녀는 곁에만 있어달라고 부탁하는 상황이 됩니다.
Maybe it's time I moved to a hotel.
You're staying here. I mean, it's just one thing you can do for me. Just one thing.
세라는 일을 하러 나가고 벤은 도박을 하러 카지노로 왔습니다. 도박장에서 한 여자가 벤에게 접근했고 인사불성인 벤은 여자를 세라의 집으로 들이게 됩니다. 세라는 이것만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And then leave.
Get out.
벤과 세라는 이렇게 이별하게 됩니다.
I was wondering how much it costs.
어느 날 세라는 일을 나갔다가 어린 대학생들을 손님으로 봤습니다. 무리한 요구를 하던 학생들을 피해 도망치려 했지만 세라는 끔찍한 폭행을 당하게 됩니다. 세상은 거리의 여자인 세라에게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그녀는 위로받을 수 없는 신분의 사람이었죠. 비참한 세라는 벤이 그리워집니다.
I'm sorry, man.
벤을 찾으러 이리저리 돌아다니지만 찾을 수가 없었죠. 그러던 중 집으로 전화가 걸려오고 발신자는 벤이었습니다. 세라는 벤이 있는 곳을 찾아가게 됩니다. 벤은 침대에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몸을 일으킬 수도 없는 상태였죠.
I'm sorry I put us asunder.
결국 벤은 세라의 품에서 생을 마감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라스베가스를 떠나면은 존 오브라이언의 자전소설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영화 제작 결정 직후 오브라이언이 자살하였고 영화 제작이 무산될 뻔했지만 감독은 오브라이언을 기념하는 작품이 될 거라며 제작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 영화는 비극적인 러브스토리입니다. 벤과 세라는 밑바닥 삶 속에서도 순수한 사랑을 했고 삶을 포기한 벤을 사랑하는 세라의 모습은 사랑의 다양한 모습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Talk about it tonight. At my
니콜라스 케이지는 이 영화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랑에 대해 다시 곱씹어 볼 수 있는 영화 라스베가스를 떠나며의 감상을 추천드립니다. 로튼토마토 90%, 메타스코어 82점. 지금까지 라스베가스를 떠나며였습니다.